자, 오늘 써볼 친구는 파밀리쥐입니다. 공스피 풀보정의 명랑 성격. 사실 핵심은 정리정돈이에요. 이게 압정 뿌리기, 스텔스로, 끈적끈적 네트, 독압정, 대타출동 전부 다 싹 지우고 공격 스피드까지 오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1tier짜리 변화기인데, 그리고 찍찍배기, 이게 산술상 10번까지 때리기 때문에 위력이 200입니다. 근데 거기다 테크니션이기 때문에 300에다가 테라스탈 자속까지 받으면은 와. 근데 명중이 90이죠. 명중이 90이면은 2타째는 81%, 3타째는 72%인가요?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확률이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각 렌즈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명중이 99%가 되거든요. 바로 가보죠. 어? 어라? 일단 킬라플로르가 저거 독치장 좀 신경 좀 써야 되나? 자, 일단 정리정돈으로 공스피드 1랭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상대 스텔스로. 자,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정리정돈! 필드에 깔린 스텔스록 지우겠습니다. 상대야 귀여워. 정리정돈 끝! 그리고 덤으로 공스피까지. 이거 진짜 개사기 아니냐 이거? <laughs> 말이 되냐 이거? 아, 추선 맞았지만 괜찮습니다. 예, 스텔스록 지웠고 전 스피드 2랭크 올랐고 상대 한 마리 쓰러졌고 결국 저만 스피드 2랭크 이득을 본 거예요. 아, 근데 하드 카운터 따라큐가 나왔네요. 일단 탈 깨고 상대 칼춤 추는 걸 한번 노려봅시다. 칼춤 출만하거든요. 그렇지. 자, 칼춤을 추면 안 되는 이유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페어리, 오케이, 확인. 자, 이렇게 페어리 테라스탈. 그리고 너 칼춤 췄지? 계속 추면 돼. 앙코르. 상대야, 너 정말 귀여워. 내가 공 6랭크까지 올려줄게. 아, 항복. 이거는 뭐 거의 카운터를 맞았기 때문에 항복 인정합니다. 자, 사부자고. 근데 저거 타부자고가 저거 변화기 쓰는 타부자고도 좀 많이 있거든. 일단 한번 볼게요. 정리정돈 쓰면서 일단 한 턴 보겠습니다. 역시 전자파. 개꿀. 근데 이게 1 정리정돈 쓰긴 했는데 결정력이 찍찍배기 빼고는 결정력이 애매해서 뭐 이런 그림으로 되긴 해 사실. 자, 그리고 타부자고 빠집니다. 파르셀. 아, 잠깐만 있어봐. 찍찍배기. 광각 렌즈를 껴서 명중 99, 10타가 빗나갈 리가 없겠죠. 그렇지, 상대야 날 무시해? 그리고 다시 타부자고. 그렇지, 타부자고 컷. 자, 마지막 누군데? 아, 따라큐라고?
오, 그냥 바로 치근거리기. 좋은 선택이에요. 칼춤? Oh my god. 칼춤 조금 까다롭다. 이거 설마 지진 않겠지? 역시 라우드본 튼튼합니다. 플레어송. 이게 약간 플레어송이 내 생각에 전용기 중에 제일 좋은 것 같기는 해. 아닌가? 아쿠아스텝이 더 좋나? 그냥 뭐 막상막하 같은 느낌? 수고바위. 그냥 요번 9세대에는 특징이 스타팅들의 전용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파라블레이즈? 잠시만요. 이거 상대 칼춤 출만해요. 그냥 저도 정리정돈 한번 써볼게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칼춤 출만하거든요 지금. 아, 깨뿔. 깨뿔 귀여운가 봐. 뒤져. 아, 예? 아, 이건 아니지. 형? 안 돼! 내 공격력 돌려줘. 고자가 됐다. 자, 앙카르. 감히 딴짓을 하려고 해. 계속 깨뿔 쓰렴. 귀여워. 어? 이걸 안 빼? 어? 상대 봐라. 그럼 난 정리정돈 계속 쓰는 거지 뭐. 빨리 빼는 게 좋을걸. 그렇지, 빼야지. 근데 좀 늦은 감이 있다. 무쇠보따리 스피드가 135족인가요? 겁나게 빠릅니다. 그리고 부스트 에너지도 아마도 스피드 특공이 올랐네요. 이게 사실은 처음 이 샘플을 짤 때 앙코르 자리에 다른 기술 견제기를 넣는 게 좋을까 아니면 앙코르가 좋을까 생각했는데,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변화기 메타가 좀 많아서 깨뿔이라든지 칼춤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앙코르를 채용해봤는데 괜찮네요. 앙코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좀 깨뿔을 맞아서 공격력이 많이 다운이 된 상태긴 하지만 그래도 정리정돈을 많이 쌓았고, 그렇지. 거기다 광각 렌즈의 힘으로 명중률까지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